신상과자 먹방. 눈을 감자 신상품이 나왔더라고요. 칠리치즈 프라이즈 맛이 나왔어요. 눈을 감자 칠리치즈 프라이즈 맛. 맞나? 이름이 어렵네. 근데 그거 진짜로 있어요. 4월 1일날 만우절 이벤트로 해가지고 눈을 감자가 아니라 눈을 뜨자 이게 있다면서요. 아닌가? 그리고 그거 아시나요? 이런 거 뜯을 때 앞, 뒤로 뜯으면은 훨씬 깔끔하게 뜯어지는 거. 앞으로 뜯었다가 뒤로 뜯었다가 앞으로 뜯었다가 뒤로 뜯었다가 하면은 훨씬 잘리는 게 깔끔해집니다. 이런 거 뜯을 때 특징이 잘못 뜯으면은 한쪽만 와장창 뜯어지거든요. 근데 방금처럼 제가 한 걸 그대로 하면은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이렇게 뜯으면 약간 오돌투돌하지만 그래도 같은 일정한 높이로 뜯을 수가 있습니다. 작은 팁이에요. 그 냄새나요? 이거 어떤 냄새냐면은 롯데리아에서 양념감자 주문할 때 칠리 시즈닝이랑 치즈 시즈닝 두 개를 주문한 다음에 두 개를 섞어가지고 넣은 그 향이 나요. 저는 롯데리아에서 양념감자 시키면은 시즈닝 하나를 더 추가해가지고 두 개를 섞어서 먹는 타입이거든요. 두 개를 섞어서 먹는데 양파, 치즈, 칠리 이 세 가지 시즈닝 중에서 칠리랑 치즈 시즈닝을 섞은 맛 딱 그 향기가 나요. 먹어보겠습니다. 생긴 건 뭐 눈을 감자처럼 생겼고요. 식감은 합기도 키키핑님 슈퍼챗 감사합니다. 2000개.
제가 좋아하는 과자 중에 하나가 눈을 감자거든요. 제가 눈을 감자를 좋아하는 이유는 바로 이 식감 때문에 좋아해요. 바삭바삭한 식감. 저는 이거를 타격감이라고 부르거든요. 맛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양념감자 칠리 치즈 시즈닝을 섞은 맛인데 칠리 향이 조금 맵게 올라와요. 양념감자에 있는 칠리 시즈닝은 맵지는 않거든요. 와, 근데 이거는 약간의 매콤한 맛이 있는 그런 칠리 시즈닝이에요. 혀끝이 약간 얼얼하네. 와, 근데 조금 짜. 진짜 근데 이게 약간 짜거든요. 약간 짜니까 콜라가 땡기는 맛이에요. 그거 아시죠? 과자가 콜라가 땡기는 맛이 있는 그런 과자가 있거든요. 그러면 무한으로 들어가는 거. 여기 하나 줄게요. 아, 맛있어. 근데 조금 단점이 있네요. 제가 알고 있는 눈을 감자 그 길이 있죠. 그 길이보다 얘가 조금 더 짧아요. 원래 눈을 감자 오리지널은 이거보다 조금 더 길쭉한 애들이 많았는데 이건 왜 이렇게 짧은 애들이 많냐? 크기가 작은 버전이라서 그런가 이것보다 조금 더 용량이 큰 과자가 있거든요. 이게 56g. 조금 더 큰 과자는 길쭉한 애들이 더 들어있을까요?
이름은 눈을 감자 칠리치즈 프라이즈 맛입니다. 아, 근데 작은 것들이 너무 많아. 저는 과자 먹을 때 손가락을 적게 쓰는 걸 좋아해요. 왜냐면은 이 양념 묻는 거 있죠? 손에 묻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특히 중지 손가락은 잘 안 써요. 과자 먹을 때는 중지 손가락을 쓰는 경우는 팝콘 먹을 때 그때 말고는 거의 안 쓰는 것 같아요. 다 이 집게 손가락으로 먹는 것 같아요. 눈을 감자는 진짜 이 바삭거리는 식감이 최고인 것 같아요. 야, 어떻게 이렇게 바삭거릴 수가 있지? 그거 먹어봤는데 조금 맵던데 약간 매워요. 칠리, 약간 그 매운 칠리 소스 있죠? 그 정도 느낌이 살짝 들어요. 와, 근데 이거 생각보다 시즈닝이 되게 강한데 저한테는 조금 강해요. 그래서 이거랑 오리지널이랑 두 개 같이 섞어가지고 흔든 다음에 약간 중탕시켜 먹고 싶은 그 정도의 느낌이에요. 와, 양념이 진짜 세다. 그런 거 있잖아요. 롯데리아에서 양념 감자 주문했는데 시즈닝을 추가했더니 시즈닝이 너무 세. 그러면은 그냥 그 일반 감자 더 넣어가지고 일반 프렌치 프라이 더 넣어가지고 살짝 연하게 시즈닝 연하게 만드는 거. 실제로 그렇게 해본 적은 없거든요. 근데 그렇게도 할 수가 있잖아요. 조금 그런 느낌이 들어요. 눈을 감자는 과자 중에서 퀄리티가 좋은 편인 것 같아요. 다른 것들도 퀄리티는 좋은데 이 바삭거리는 식감이 특징인 과자죠. 다른 것도 퀄리티는 좋아요. 근데 이거 눈을 감자 손가락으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입에다가 털어 먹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너무 짜. <laughs> 제가 이 양념이 손가락에 묻었을 때 가장 맛있는 과자 뭔지 알려드릴까요? 과자 먹다 보면은 이 과자 집은 손가락에 양념 시즈닝이 묻잖아요. 그 시즈닝 중에서 가장 저의 one pick 과자 어떤 거일 것 같아요? 손가락에 묻어있는 짭짤한 양념 시즈닝 제 one pick 한번 맞춰보세요. 고래밥, 허니버터칩, 감자깡, 치토스 나초. 저 깜짝 놀랐어요. 정답이 바로 나왔거든요. 고래밥이에요. 손가락에 묻은 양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양념은 과자 중에서 고래밥이었습니다. 특히 그 고래밥 중에서도 녹색깔 고래밥 있죠? 그게 먹다 보면은 손가락에 뭔가 미묘하게 쌓이잖아요. <laughs> 가루가 묻는다기보다 고래밥은 손가락에 쌓이는 느낌으로 양념이 묻는데 감칠맛이 끝장나요. <laughs> 짠맛이 아니라 감칠맛이 나요. 감칠맛. 짜니까 커피 한 모금. 아, 짠 게 중화가 됐다. 볶음 양념 맛이었나? 맞아요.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저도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고래밥이 은근히 그 손가락에 묻어있는 빨아먹는 게 맛있어요. 저는 허니버터칩을 제일 좋아해요. 아, 허니버터칩 맛있어요. 인정해요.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저는 감자 과자는 단 거보다는 짠 거를 더 좋아해요. 감자 과자는 자고로 짭조름해야지 맛있거든요. 이것도 약간 짭조름한데 짜고 맵고 자극적이에요. 짜고 맵고 자극적이고 짜고 맵고 자극적이고 짜고 맵고 자극적인 맛입니다. 그래서 맛있어요. <laughs> 근데 오리지널도 충분히 맛있어가지고 가끔씩 붕어빵 먹을 때 슈크림 붕어빵 먹는 느낌으로 칠리치즈 눈을 감자 먹는 것도 맛있겠네요. 포카칩 파랑색 좋아요? 초록색이 좋아요? 저 어떤 거 좋아하는지 맞춰보세요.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종종 얘기하거든요. 포카칩 파랭이, 초록이 둘 중에 어느 거? 여러분, 파랭이는 소금 맛이고 녹색깔, 초록이는 양파, 어니언 맛이거든요. 저는 초록색을 좋아합니다. 근데 최근에 파랑색을 먹었거든요. 파랑색도 맛있더라고요. 옛날에는 제가 초등학생이었을 때는 포카칩 파랑색은 별로 맛이 없었거든요. 초록색이 무조건 초록색을 고집했는데 지금은 김치아트님 초록색이요. <laughs> 지금은 파랑색도 은근히 맛있어요. 왜지? <laughs> 왜 맛있지? 분명히 초등학교 때에는 파랑색 잘 안 먹었는데 원픽은 초록색이긴 하거든요. 근데 파랑색도 맛있어. 신기하단 말이야. 혹시 여러분들도 시간이 지나가지고 다시 먹어본 과자 중에서 옛날에는 안 좋아했는데 지금은 좋아하는 그런 과자 있으신가요? 저는 포카칩 파랑색이 조금 그런 것 같아요.
과자를 한 개 먹는 소리도 매우 좋습니다. 방금 전에 손가락을 이렇게 먹어가지고 지금 손가락 안 쓰고 들이부으면서 먹는 거예요. 어우, 짜고 맛있어. 짜고 맛있을 때 짠 거 중화시키기에는 커피도 나쁘지 않죠. 원래는 콜라를 마셔야 되는데. 뚜껑 ASMR. 이 소리가 진짜 꽤 나름 은근히 좋은 것 같아요. 전에는 좋아했는데 지금은 싫어하는 과자. 전에는 좋아했는데 지금은 싫어하는 과자가 뭐가 있을까 잠깐 생각해볼게요. 전에는 좋아했는데 지금은 싫어하는 과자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아, 잘 안 먹는 거는 있다. 체크. 체크라는 과자 아시나요? OS, 에이스랑 비슷하게 생긴 과자인데 체크라는 과자가 있거든요. 저는 그거를 초등학교 때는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고등학교 돼서부터는 체크를 아예 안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제 돈 주고 사 먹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와, 저도 체크랑 바다 코코넛 이런 류 별로임. 뭐 바다 코코넛은 그래도 아주 가끔씩 있으면 먹거든요. 근데 체크는 있어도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에이스도 별로. 에이스도 약간 별로예요. 왜냐면은 에이스보다 참크래커, 참 있죠, 참. 저는 에이스보다는 참을 좋아해요. 참이 그게 맛있어요. 담백한 맛. 그래서 그 체크는 별로 요즘 안 먹는 과자랍니다. 제가 생각하는 과자 중에서 상급 S tier급 타격감을 가진 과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젤제님. 오늘 앞머리를 내려가지고 약간 달라 보이나봐요. 저는 과자 중에서는 감자 과자류를 좋아하거든요. 새우깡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감자 과자를 더 좋아해요. 포카칩, 눈을 감자 이런 종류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감자 과자라고 해서 무조건 다 좋아하지는 않고 좋아하는 거를 말하다 보면은 감자 과자가 더 우선순위가 높은 것 같아요. 아, 전 그거 좀 안 나왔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은 팝콘 이상한 맛들 있죠? 그거 좀 자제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너무 뭔가 이상한 게 계속 나오는 느낌이랄까. 팝콘 종류가 뉴욕 치즈 맛, 무슨 카라멜 무슨 이상한 거, 무슨 뭐 하여튼 팝콘이 그 양념만 하면은 새로운 과자가 나오기 때문에 만들기 쉬운 거는 알겠는데 아, 너무 많아. <laughs> 팝콘 과자가 너무 많아요. 저는 좀 진짜 진짜 맛있는 팝콘 그런 게 왜 편의점에 없나 모르겠어요. 영화관에서 파는 그 팝콘, 오리지널 팝콘 그 맛 그대로인 팝콘을 편의점에서도 팔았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왜 그거는 없고 이상 야리꾸리 뭐 그런 요상한 맛 팝콘들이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팝콘 고소한 거 진짜 찐찐찐으로 맛있는 고소한 오리지널 팝콘 그런 과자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이미 있다. 제가 지금까지 말했던 오리지널 팝콘이 어떤 거냐면 그거 좋아요. 사조, 아, 사달라는 게 아니라 사조 회사에서 나오는 사조 참치 있죠. 사조 참치, 사조 참, 아니 사조 참치란다. 사조에서 나온 팝콘, 이렇게 네모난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는 팝콘 있죠. 그거 맛있어요. 참 크래커밖에 안 먹어서. 맞아, 참 크래커. 과자는 먹다 보면은 오리지널이 맛있는 것 같아요. 크래커도 참 크래커가 맛있고, 감자 과자도 이런 양념 강한 것도 좋은데 평상시에는 오리지널 눈을 감자 그게 맛있잖아요. 딱 한 입 남았다. 짜다 짜. 어우, 이거 왜 이렇게 짜냐? 어우, 한여름에 달리기 해가지고 땀 쫙 빠진 다음에 먹으면은 되겠다. 나트륨 장난 아닌 것 같아요. 나트륨이 18%네. 일일 권장 섭취량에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짜지? 하여튼 잘 먹었습니다. 감자 과자. 저는 눈을 감자가 타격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